저는 고사총 부대로 갔거든요. 사신고사총.
이야, 너무 힘들었겠다. 어, 그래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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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늘 분명히 보입니다. 부대 가니까 어떻든가요? 자, 호위사령부.
근데 원래 거기로 가, 가는 게 아니고 간호대나 교환수로 가기로 했거든요.
어,
근데 아마 뇌물이 작았던 것 같아요. 안 보이고 그냥 가려고 했더니 그 백이 저 위에까지 안 닿았어요.
힘이 약, 어, 힘이 약했구나.
가서부터 제가 봄날에 갔거든요. 호미자루를 지어주는 거예요. 새벽 네 시니까 깨워가지고
어,
이게 뭐냐고 했더니 저 조금 네 시면 날이 안 밝아요.
어, 맞아요.
한 그 삼십 분 동안 밖에서 꾸벅꾸벅 졸거든요. 그러다 날이 밝으면 출발 이러면 밭으로 가는 거예요.
진짜 너무했다.
<laughs> 부대 밭 가가지고 강낭이 영양단지인가 그걸 심고 김 메고 하는데 삼 일을 호미를 치니까 이게 펴, 딱 진짜 진짜 이랬어요.
음.
손이 안 펴지는 거예요. 너무 아픈 거예요. 이 손가락 마디가.
거기가 지역이 어디였습니까?
그 삼석구역이라고 있어요.
이야, 평양 농촌의 사신고사총. 그러니까 북한의 고사총, 해안포, 고사포는 다 여군들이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어, 남군이 없습니다, 거의.
맞죠.
자, 거기 들어가서 그럼 고사총 훈련도 했나요?
했죠. 당연히 사십삼 킬로그램 그 탄값.
탄,
탄창값 있잖아. 이렇게 이만한 사갈 가다가 장타 팍 이런 거.
사각으로 된 거. 대탄!
쫙 하고.
타격 오류가 났어. 그러면 탄갑 딱 들고 고지로 뛰어!
와, 너무 힘들었죠. 그게 <laughs> 잠을 일단 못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의 근무라는 게 두 시간 보초 근무 서고 내려와서 자는 게 아니라 두 시간 대기 근무를 서야 되거든요.
음, 맞아.
그럼 네 시간을 근무 서는데 그러면 만약에 열 시에 걸렸다. 그럼 네 시간 하면 두 시부터 그나마 두 시간을 잘 수 있는데 열한 시나 열두 시 근무 걸렸다. 못 자요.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정도 자고 하루 종일 그거 밭에 나가서 일을 하니까 그게 너무 정신이 아예 없어요. 뇌가 없어, 뇌가.
어.
눈을 뜨니까 그냥 일로 가니까 절로 가고 절로 가니까 저거 이걸 하랄까 그냥 하는 거예요. 잠을 안 자니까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어떻게 비저 시래기 국보다 낫던가요? 어땠어요?
완전 못하죠. 그래서 그 뭐야
뭐 먹었어요? 사신고사총 부대에서는?
총각냉이.
<gasps> 이게 알을, 알로 삶아서.
예, 삶아서 껍질도 안 바른 거 그걸 주고 그리고 부식물로 반찬거리라고 하는데 토끼풀, 토끼 산사라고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렇게 민들레가 비슷한 거 꺾으면 진 나오는 거.
음. 음. 음.
살이 빠지니까 사람이 영양실조이 오는 게 순간이더라고요.
아, 우리 대한민국 부대 가보셨나요?
음, 예, 가봤죠.
우리 군인들 그 체격 봤어요?
왜 봤어요? <laughs> 북한 부대는 그게 영양실조 부대가 다반수고 그나마 여자가 좀 낫더라고요.
음.
남자 영양실종을 봤는데요.
못 봐주겠더라고요. <laughs> 기차 있으면 손잡이를 잡고 이걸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못, 못 올라가더라고요.
계단 올라가야 되는데.
나 그걸 딱 봤어요.
근데 윤희 동무,
예, 여자 영양실조 한심한 건 못 봤어요. 솔직히 말하는데.
남자들은 그때 뭐라 했는 줄 알아요? 야, 남자 영양실조 걸린 건 괜찮다야. 그 여군들이 영양실조 걸린 건 못 봐주겠다. 그래서 왜요? 하니까 앞뒤가 납작하고 털이 다 이렇게 솜털이 쫙 살아있는데 여자니 남자니 중성 같더래요.
남자는 더하죠. 남자는 솜털이 되고 똑같고 머리가 파랗잖아요. 여기가 빡빡인데 영양이 하나도 없으니까 핏기가 없으니까 여기가 다 하얗잖아요. 파랗잖아요.
야, 이거 남군 하나 왔으면 좋겠다 이럴 때 우리 웃으면서 할 얘기는 아닌데. 아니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 같이 군생활 하면서 너무 겪었던 얘기, 그 영양실조 걸렸던, 저도 걸렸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럼요. 저라고 안 걸립니까? 군대 가면 영양실조 한번 치고 가서 살아나야 그, 그 사람이 살아나요.
야, 맞아요.
<laughs> 어.
<laughs> 진짜 군인이다. 그리고 무좀도 걸리잖아요. 무좀.
어.
무좀 안 걸리면 간첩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그 무좀도 여러 가지가 마른 무좀하고 수포 무좀 있잖아요.
<laughs> 우리 무좀 전문가예요. <laughs>
일단 가니까 신발을 주는데 지하족을 주더라고요.
맞아요. 천으로 만든 거.
네.
응.
그 운동화를 신어야 되는데 지하족도 남이 신던 걸 주더라고요. 그럼 뭐예요? 선임은 무조건 무좀발 신발을 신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지나서 이틀이니까 무좀이 바로 걸린 거예요. 근데 신발을 한 시간 벗어봤나? 계속 신고 있어요. 씻을 시간도, 그러니까 거기 갔을 때 씻을 시간도 선임들이 씻거나 눈치가 빨라야 씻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더라고요. 그다음에 씻지를 못해요. 만기 때, 저녁 하기 전에 그냥 팔이 조금만 이상이 생기다 보면 분당으로 가서 씻었거든요.
음.
씻을 때마다 뿌연 물이 나가요.
어.
그리고 없어졌어요.
그것도 만기 때나 씻지. 금방 입대, 입대해서는 못 씻을 걸.
당연하죠. 멋있죠, 당연히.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 고난의 행군이다 보니까 저희는 그 난방이 그나마 잘 돼 있었거든요. 그 온수를 부어가지고 이게 네.
음. 부대가, 오, 그랬구나.
네, 저희는 물 부으면 거기 전기 들어와가지고 보일러가 그걸로 다 돌거든요. 그러면 겨울에도 솔직히 막 속옷을 입을 정도로 따뜻하게 지냈어요.
어, 그건 좋았네.
그러다가 <laughs> 고난의 행군 시기 들어오면서 전기가 끊겨서 씻는 시간은 그나마 주말이면 씻는 시간이 들어와요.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전기가 끊기니까 따뜻한 물이 안 나와요.
어.
얼음을 까고라도 해야 돼요.
어. 그때 아니면 못 씻으니까.
못 씻으니까.
응.
또 일주일 걸리면 보름이 되잖아요.
응.
그러면 얼음을 까고 그나마 빨리 가야 음. 물이 또 바닥 나면 못 씻어요. 얼음을 까고 군가를 부르면서 하듯이 우와! 이렇게 자주 열을 내고.
자, 찬물로 씻을 때 혼자 씻으면 더 춥습니다, 여러분.
네, 맞아요, 맞아요. 같이 열을 좀 내야 돼.
같이 한 세 명, 네 명이 야, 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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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 같이 하나, 둘, 찌라!
네. 자,
야, 근데 제가 이렇게 우리 국군부대 가보잖아요.
네.
갔는데 놀랐던 게 남군들이 우리 그 사우나 찜질방 갈 때 들고 가는 이거 그 바구니 있죠.
바구니요? 네.
그 군인 하나씩 다 있다면요.
어, 진짜요?
예.
와.
그게 다 있고요. 거기에 그 다음에 뭐 샴푸부터 시작을 해서 빼곡히 넣었어요.
음.
탁 하고 딱 씻으러 가. 그래서 저게 더물 다 나오나?
와.
그 생각해보니 대한민국은 수도꼭지 틀면 뭐 더물 찬물 찬물 그죠?
이쪽 더물, 이쪽 찬물.
<laughs> 야, 다 나오잖아요. 거기에다가 딱 바로 옆으로 탁 돌아서면 뭐 있는 줄 알아요?
드라이기?
드라이기 착 있고요. 그 옆에는 세탁기, 건조기 쫙 돌려내면 돼요.
아, <laughs> 저기. 와, 신세계죠, 신세계.
음, 그래서 내가 야, 대한민국은 참 군인을 위해서 너무 잘해준다. 근데 그만큼 해줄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국방에다 힘을 쏟는 거죠.
그렇죠.
근데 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열악한 환경 속에서 또 전쟁이 일어난다고 제가 복무를 할 때
음. 그게 몇 년도일까?
그게 아마 구십, 그렇죠.
구 년도? 구십구 년이면 지들이 일,
불, 불랍, 불나비탄 날아온다고. <laughs>
불나비타는 그 미사일?
네, 그게 날아오면 그 어떤 말이 있었냐면 그게 한번 그 뭐야 발사가 되면 목표물을 점령할 때까지 쉬지 않고 계속 따라가면서 한다. 그걸 우리가 요격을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꼬박 그 고사총에서 까닥까닥 돌면서 이틀이 있- 있으니까 어떤 생각 드러나면요. 말해도 되나?
말해도 돼요.
북한에는 정신교육으로 다 버텨내는 거잖아요.
어.
막 헝그리 아무리 배가 고프고 쓰러질 것 같아도 이 그자난 김씨 일가를 위해서 내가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나의 영광이고 영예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있으면서 그래 내가 지켜야 하는데 이렇게 내 고생하는 거 저 미국 놈들하고 남조선 게르 놈들하고 빨리 어떻게든 한번 싸우자.
에휴, 그래?
여기 막 머리에 이게 막 치는 거예요. 막 예.
이틀 동안 있으니까 아기, 아기였구만.
아기 <laughs> 아기 여기서 그래서 북한의 정신 세계는 무섭다.
어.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대신 우리 거기 너무 열악하고 하는데 탁 치면 넘어갈 거죠. <laughs>
<laughs> 예, 그러면 <laughs> 나는 이- 나는 이 생각 들더만요. 요즘에 그 우크라이나의 그 파병된 군인들 봐봐요.
파병된 북한군, 예.
처음에는 막 죽을 것처럼 막 하더니 일주일 동안 어, 라면 초코파이 탁 주고, 그니까 뭐 보고 싶냐, 침대에 누워서 보고 싶은 거 봐 하니까 한국 드라마 막 켜달라고 <laughs> 했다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어, 우리 윤희 씨도 이틀 동안 그냥 어, 내 고- 개고생하는 게 그 안에서는 뭐예요? 그래 미국 놈 때문이야 했는데 툭 치니까 그냥 어? 탁 넘어가 버리잖아.
그렇죠.
야, 참 그 사신고사총 이야기. 어? 고사총 사격은 몇 번 해봤습니까?
딱 한 번 해봤는데요. 아, 그러니까 부대에 한 번 딱 있어, 고사총이. 근데 저는 안 갔거든요. 어. 좀 중대에 그래도 조금 이쁨을 받았어요.
어.
그럼 가면 개고생한다고.
어.
<laughs> 중대장이 <laughs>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사격 나가면? 어. 어.
근데 그때 또 안 간 이유가 얼굴에 무좀이 생겼어요. 여기에.
아.
그래서 이까지 번졌거든요, 진짜.
어.
근데 그 또 그 호위사령부에서 직접 나는 그 검열관들 있잖아요. 나 생각해준다고 빨간 약 옥도정기. <laughs> 옥도정기 알죠? 빨간 약.
빨간 약을 거기다 발라줬어. 알을?
그걸 주더라고요. 너 여잔데 이걸 어떡하니? 얼굴이 이래서. 그러면서 그걸 주면 그때는 그 빨간 약이 아니고 그 갈색깔 나는 거잖아요.
옥도정기 소독약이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그걸 바르면 살을 다 태우는 거잖아요.
어. 그럼요.
너무 쓰려. 근데 내가 이거 발라야지 내 얼굴 낫는다는 생각으로 바르면 삼 일이면 이 껍질들이 일어나는 그걸 쫙 발라요. 그리고 또 발라요. 눈물 흘리면서 나아야 되니까 한 달을 그렇게 하는 게 없어졌어요. 제가 이거 따, 그 제가 뭐 의학적으로 한 건 아니니까 따라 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저는 어쨌든 그랬다고요. 예, 낯가죽이 아주 두꺼웠나 봐요 그때.
아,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얼굴에 무좀 날 일 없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야, 진짜. 아니, 그, 그러고 보니까 우리 부대는 구십칠 년도, 팔 년도에 그때는 우리 그 중대 대대장이 그랬어요. 지금은 무력부 쪽으로 다 엄이야.
옴이요?
엄.
<laughs>
거기도 알, 알았어요?
옴은 네 알았어요. 근데 옴은 걸린 사람은 없었거든요.
어떻게, 왜?
저희는 무좀이 아 남자들이 걸렸네. 여자는 없었어요. 남자들이 걸려서 그 옴 걸리면 그 사우나 거기에다 유황 유황을 태우잖아요.
유황. 어.
그래 그 연기를 다 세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그 무식한 방법으로 무좀 났다고 옥도정기 바르고, 야, 그때는 우리 이렇게 서잖아요.
네 맞아요. 돼요.
그러면 앞에서 이게 그 대열 상악을 진행하는 중대장이 이렇게 서가지고 주머니에 손 넣고, 이게 뭐냐, 다 이게 사, 이 사타구니만 간지럽거든, 그게.
네. 그거?
주머니에 손 넣고 차차차 긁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엄이라는 게 한 사람 간지럽잖아요.
그거 다 전염이 되죠?
다 전염이 돼. 다 간지러워. 그러면 그때 지 혼자 긁으면서 그랬어요. 지금은 무력부조로 다 엄이야 이랬어요. 그 창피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어? 대한민국은 어디서 어, 달기 저리 병이 생겨도 어, 파묻고 난리 치는데 어?
그렇죠. 네.
온 무력부 군인이 다 엄이라고. 어? 우리도
아, 그 또 파묻는다고 서- 서리를 하니까 북한에는 그 파묻어 가서 파가지고 먹잖아요. 끓여서 안 죽는다고.
하긴 그 그때 북한도 돼지랑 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소도 그래가지고 하는데 그거 다시 우리는 다 파먹었잖아요. 삶아서.
그럼요. 그런 고기 어디 있어요?
그렇죠. 엄청 맛있죠.
예, 아니,
그리고 또 돼지도 키우는 게 그 여물이 없어가지고 인분을 퍼서 끓여서 먹이잖아요.
어.
그러면 안에 그 기생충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잡았는데 기생충 알들이 나와. 그러면 망치로 고기를 막 두드리면 그
기생충 알이다.
기생충 알들이 탁탁 튀어나가거든요. 근데 그 고기가 더 맛있다고. <laughs> 여기서 아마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완전 난리가 아니죠. <laughs> 근데 거기서 그걸 먹었죠.
그래. 근데 여러분 배고프니까요.
네, 맞아요.
배고프니까 그 기생충 고기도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그것도 어쩌다 먹는데 뭐.
저 그리고 예, 국정원에 왔을 때 깜짝 놀란 게 그때 그 딸하고 엄마가 있었어요. 좀 나이 드신 분. 근데 밥을 주고 남으면 아깝다고 안 내보내고 저녁에 또 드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선생님, 국정원 선생님 봤어요. 큰일 났다고. 이걸 어떻게 먹냐고. 그래서 아주 난리 난 적이 있거든요. 근데 북한에서 뭐예요? 신밥도 물에 쑥쑥쑥 해서 헹궈서 한 서너 번 <laughs> 헹궈서 먹자.
그럼 거기다가 쌀밥이든 무슨 밥이든 버릴 수 있나?
없죠. 그리고 쌀밥, 하얀 밥인데 버리는 게 아까웠던 거죠, 그분은. 그래서 먹은 거죠.
국정원에서.
네.
어, 선생님이 난리 날 일이지 뭐.
오, 기함을 해가지고 <laughs> 큰일 난다고.
그럼. 아, 그니까 그때는 이 배식에 들어왔던 밥을 안 내보냈구나.
네.
아, 엄마도 북한에서 직행으로 왔는가 보다.
네.
참말로. 어, 자, 여러분, 우리, 어, 윤희 씨하고 북한 군대의, 어, 열악한 이야기, 여군들이 무좀, 아유, 엄걸렸던 이야기 하면서 우리 국군의 생각을 하니까 참, 어, 참 열악했다. 참 그렇게 군 생활을 견뎌내면서 마지막 질문, 입당했습니까?
네. 했죠. 육육팔오팔팔삼.
당원 번호?
네. <laughs> 청번호는 몰라요. 근데 청번호 기억이 안 나.
난 청번호 일삼칠구! 생각나.
그러니까 거의 다 청번호를 기억하는데 저는 당번호를 기억하더라고요. <laughs> 누구 빨갱이 집안 아니랄까 봐.
야, 참. 그렇게 입당해봐야 뭐합니까? 탈북해 왔는데.
그렇죠.
그죠? 네, 자, 우리.
하도 필요 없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북한 군에서 열악한 환경에서 오뚜기같이 일어서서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당원까지 됐는데 왜 탈북을 했는지 다음 시간에 우리 윤희 씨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